이게 곤충들이 정말 많아~ 꼬마버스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곤충들을 찾아볼까~ <목소리> 숨어 있는 곤충들을 모두 찾아주세요! 상자에 신기한 곤충들이 잔뜩 모였네요. 야호, 신난다! 어서 친구들에게 자랑해야지. spider, spider. cricket, cricket. bee, bee. dragonfly, dragonfly. ant, ant. fly. fly, cicada, cicada, beetle, beetle, ladybug, ladybug. 우와! 숲 속에 숨어 있는 곤충들을 어허. 모두 찾아주세요. 어허. dragonfly. Why. Oh. 반뜩 모였네요. 이야, 신났다! <laughs> 어서 친구들에게 자랑해야지. Moth, moth, butterfly, butterfly, grasshopper, grasshopper, dragonfly, dragonfly, fly, fly, cicada, cicada. ladybug ladybug beetle beetle bee bee 와! 숲 속에 곤충들이 정말 많아. 꼬마 고마... 숨어 있는 곤충들을 모두 찾아 주세요. <목소리> <목소리> 상자에 신기한 곤충들이 잔뜩 모였네요. 야호, 신났다. 어서 친구들에게 자랑해야지. Grasshopper. Grasshopper. Bee. Bee. Ladybug. Ladybug. Cicada. Cicada. Mantis. Mantis. 드라곤플라이드라스스 비돌, 비돌. 앤앤 여러분들, 오늘은 꼬마버스 타요콘의 곤충 채집상자, 채집 놀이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다음에는 또 어떤 게임을 할지 댓글로 많이 읽어주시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럼 지금 와 콩나물이 여기서 마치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